결국에는 그 언니가 그 돈을 지키기 위해서 극단적인 결심을 합니다. 빨리 네 신랑한테 전화를 해라. 신랑이 언제 오겠다니? 라고 물어보니까 내일 당장 온다라는 거예요. 언니 나 배 아픈데 화장실 갔다 올래? 라고 하더라고요. 하고 문을 딱 열었는데 아무도 없었어요. 네가 어떻게 하면 이럴 수 있냐고 막 이러면서 택시를 타고 연길까지 가기로 마음 먹고 이제 택시를 딱 잡아타가지고 출발을 합니다. 신분증을 보자는 거예요. 그 자리에서 바로 또 잡혀서 북송을 당하게 됩니다. 알몸검사 마치고 이제 보위부 깜빵에 구속되었는데 또 나의 구세주와 같은 희망과 같은 언니를 만나게 됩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지난번 탈북스토리 자유를찾아서 3탄에 이어서 4탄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지난번 3탄 때 저는 2차 북송을 당했고 또 보위부 깜빵에서 이미 중국에서 5년을 살다 나온 언니를 만나서 그 언니 구출 작전을 위한 얘기까지 하고 마쳤는데요. 오늘은 이어서 뒷이야기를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그때 당시 그 언니를 구출하기 위해서 정말 최선의 방법을 선택을 합니다. 그 언니를 위암 환자로 둔갑을 시킵니다. 왜냐하면 그때 당시에는 탈북자들이 너무 많아서 좀 심각하게 아프다라고 하는 사람들은 그래도 그냥 풀어주기도 했었거든요. 먹지도 말고 물만 먹어도 토하는 것처럼 연기를 할 수 있겠냐라고 하니까 언니는 자기 그것만 정말 잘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근데 지금 생각해 놓고 보면은 그 언니는 정말 연기 천재였습니다. 자기가 이렇게 해야지만이 풀려나온다고 생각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정말 연기를 잘하는 거예요. 물만 먹으면 토하고 밥은 전혀 안 먹고 한 보름을 그렇게 버티더라고요. 그렇게 있다가 저는 이제 거기서 저는 한 보름 정도 있다가 이미 먼저 풀려 나왔어요. 나와가지고 보위지돈을 따로 만나서 아직 아는 보위지돈들이 있었으니까 그래가지고 만나서 저 안에 있는 영숙이라는 언니가 중국에서부터 위암 진단을 받았다고 하던데 지금도 그 안에서 그렇게 먹고 토하고 먹고 토하고 하냐라고 이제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그렇게 한대요. 아, 오래 못 산다고 하던데요. 저는 그랬어요. 그리고 시작하면서 그 안에서 보위지돈들도 보위부 안에서도 사람이 죽어나가게 되면은 아예 책임이 없는 건 아니에요. 책임 일정 부분은 있습니다. 그래서 그 언니가 그 안에서 죽으면 안 되니까 그래서 그 언니가 계속 토하고 안 먹고 이런 모습을 보다가 그 안에서 풀려주기로 이제 마음을 먹은 거예요. 그 찰나에 저는 이제 엄마한테 애걸복걸 해가지고 엄마가 가지고 저 언니를 이제 가족이라 하고 친척이라고 하고 언니를 이제 좀 담보를 선다 각서를 좀 써줘라 라고 했어요. 그때 당시에도 풀려주더라도 누군가가 이 사람을 책임진다라는 그런 담보각서가 있어야지 내보낸 경우도 있었기 때문에 우리 엄마를 저는 이제 대동해서 엄마랑 같이 갔던 거예요. 그래서 저는 몰래 숨어 있고 엄마가 보위선을 만나가지고 영숙이가 우리 어떻게 사촌 언니네 딸 친척벌 되는 애인데 제가 지금 너무 아프다고 하는데 쟤를 그래도 내가 병간호를 좀 해서 좀 돌봐주고 싶다라고 하면서 엄마가 그때 그 당시에서 그 언니를 보증하는 각서까지 쓰고 그 언니를 결국엔 풀려나오게 됩니다. 아, 그 언니가 풀려난 날 얼마나 좋던지 우리의 연기력이 먹혀서 결국엔 언니가 풀려나온 거잖아요. 나오자마자 원래는 사실 보름 정도 굶으면은 죽부터 먹어야 되는데 아니에요. 그냥 밥부터 먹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정신없이 먹더라고요. 그리고 나서 자기가 5년 만에 고향 땅이라고 북한에 왔는데 집을 한번 가보고 싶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언니네 집은 또 저 혜산에서 후창군이라는 군이라는 곳이었는데 거기 이제 갔다 와서 한 3일 있다가 왔는데 10살 된 딸을 데리고 왔습니다. 근데 그 딸은 즉슨 정말 누가 봐도 북한 아이였던 거예요. 한 몇 달을 아버지도 집을 나가고 없고 엄마는 이미 중국에 5년 정도 넘어왔고 하다 보니까 애가 길거리에서 그냥 방랑생활을 하다 보니까 꽃제비로 살았던 거예요. 그냥 먹지 못해서 빼짝 말랐고 그냥 씻지를 못해서 까마 짭짭하고 누가 봐도 북한 아이인 거예요. 근데 그 딸을 데리고 같이 넘어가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언니한테 정말 그때 차마 입이 떨어지지 않았지만은 그래도 얘기를 했습니다. 언니, 사실 이렇게 가면은 조금 몸쓰지 않겠냐. 언니 딸이 누가 봐도 북한 아이인데 차라리 우리가 같이 넘어가서 자리를 잡고 언니 딸을 우리 엄마가 데리고 좀 있다가 다시 연락해서 딸을 데려오면 안 되겠냐라고 하니까 안 된대요. 자기가 5년 동안에 딸을 못 본 것도 너무 가슴 아픈데 이 딸이 몰골을 이렇게 보고 꽃제비를 살아가는 이런 몰골을 보고 내가 어떻게 딸을 그냥 두고 가겠냐. 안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뭐 엄마가 딸을 그렇게 데려가고 싶어 하는데 제가 뭐 막을 길이 없잖아요. 그래서 세 명이서 결국에는 강을 넘어가기로 결심을 합니다. 그때 당시에는 또 딸이 10살밖에 안 돼가지고 키가 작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물길을 잘 타야지 이제 빠져 죽지 않기 때문에 그 물길을 타는 거 정말 심사숙고해가지고 저는 세 명이서 딸을 중간에 세우고 손목 잡고 이제 무사히 중국까지 넘어가서 중국에 넘어간 다음에 제가 또 이미 거래를 하던 중국집에 대방집에 들어가서 그래가지고 거기서 이제 중국에서 이미 살던 어느 동안 살던 그 언니 신랑한테 전화를 하게 합니다.
아, 근데 뭐 중국말로 뭐라고 하는지 엄청나게 큰 소리를 싸우듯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결국엔 전화가 끝난 다음에 언니한테 물어봤죠. 언니, 신랑이 데리고 온대요? 라고 하니까, 아, 그놈의 신랑이 너보고 알아서 오라고 한다는 거예요. 와, <laughs> 진짜 이건 진짜, 아니 그 언니랑 중국 같이 넘어가게 되면은 중국에서 신랑이 데리고 나와서 그 앞전에 그 친구랑 똑같은 얘기인 거예요. 데리고 나와가지고 무사히 안쪽까지 들어간다고 얘기를 했는데 막상 넘어오니까 또 말이 바뀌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는 뭐 어떻게 선택의 여지가 없어서 이제 택시를 타고 안쪽까지 들어가자 이제 마음을 먹고 이제 택시를 잡아 탑니다. 한 20분 정도도 못 타가지고 그 택시기사랑 그 언니랑 엄청나게 싸우는 거예요. 둘이서 중국말로. 그래서 저는 뒤에 앉아서 말도 못하고, 왜냐면 저는 말하면 안 되니까 말도 못하고 계속 앉아 있었어요. 결국에는 택시 타고 한 30분 좀 더 넘게 가다가 공안 초소에서 잡히게 됩니다. 갑자기 공안국에서 나와가지고 우리 차를 세우더니 창문을 내리면서 신분증을 보자는 거예요. 오늘 아무것도 없잖아요. 그래서 이제 잡히게 되는데, 와, 그때 당시에 저는 그 언니한테 엄청나게 원망을 했어요. 왜냐면 왜 조용히 가도 모자랄 판에 기사랑 그렇게 싸웠냐. 그렇기 때문에 그 기사가 화가 나가지고 공안한테 신고 아니냐라고 했더니, 그게 아니라 그 기사는 이미 우리 세 명이 택시에 탔을 때 우리의 몰골을 보고 북한 여자인 거를 짐작을 하고 공안한테 전화를 걸었다라는 거예요. 그 말을 알아들은 언니는 옆에서 기사랑 싸웠다라는 얘기예요. 차를 세우라고 내리겠다고. 우리는 또 그 언니랑 저랑 딸이랑 세 번째 북송을 당하게 됩니다. 근데 그때 당시에 세 번째 북송을 당하면서 우리 엄마가 이제 중국 돈 300위안을 준비해 준 게 있었잖아요. 그 돈을 이제 분명히 북한 보위부 들어가면은 다 뺏기는데 이거 어떻게 하지? 어떻게 하지? 저는 이제 어떻게 감춰야 될지 몰라서 이 옷 깃에다가 이제 감춰가지고 바늘에 또 꺼낼까 막 이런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이미 북송 경험을 가진 그 언니는 그렇게 해서는 절대 그 돈을 못 살린다라는 거예요. 저도 뭐 그 정도에서는 못 살린다는 거 이미 북송 경험이 있어서 알기는 있었지만 그래도 행여나를 바라긴 했었는데, 그 언니는 제일 안전한 방법을 택하겠다라고 하면서 나를 달라라는 거예요. 언니가 자기를 돈을 달라는 거예요. 결국에는 그 언니가 그 돈을 지키기 위해서 극단적인 결심을 합니다. 아, 정말 내가 여자로서 사실 이런 얘기를 하는 게 정말 창피하긴 하는데, 그때 당시 그 언니는 그 돈을 살리기 위해서 그 돈을 돌돌돌돌 말아서 여자 몸에 감출 수 있다라는 게 뭐 사실 뭐 특별한 데가 없잖아요. 자궁에다 그 돈을 감추게 됩니다. 저는 그때 당시에 그 언니가 그런 방법을 택하는 거 처음 봤었어요. 와, 이렇게도 감출 수 있다라는 거를 처음 보게 됐고, 그 돈 300위안이 뭐길래 이렇게까지 해야 됐냐 라는 생각을 하면서 정말 마음 아프기도 하고 정말 분통하기도 하고, 북한 보위부를 생각하면. 아무튼 그래서 그 언니가 그게 최선의 방법이라고 하니까 어쩔 수 없이 저는 따를 수밖에 없었고, 뺏기는 것보다 어떻게든 지키는 게 나으니까, 그래서 그 언니가 그거를 자궁 속에다 감추고 보위부에 들어가서 결국엔 거기 들어가 또 알몸 검사를 당하게 되는데, 야, 그때 당시에 정말 내가 치가 떨리고 이가 떨리는 게, 가면 갈수록 이 검사의 방법도 치열해지고 악랄해지는 거예요. 그렇게 검사하다가 돈이 안 나오면 진짜 쫄딱 벗기고 알몸 상태에서 앉았다 일어났다, 이게 북한에서는 뽐뿌라고 하는데 앉았다 일어났다를 한 20개, 50개까지 시킵니다. 그렇게 되게 되면은 이미 그 방법을 알아서 자궁 속에 감추고 난 언니들은 그 자궁 속에서도 그 펌프를 하는 과정에 돈이 떨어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그 돈을 주면서 그냥 죽기만 한 게 아니라 왜 감췄냐, 왜 네가 돈을 안 내느냐, 왜 이런 데다 돈을 치웠냐 하면서 또 무지하게 때리기도 하고 맞기도 합니다. 근데 그 언니는 그래도 어떻게 하다 보니까 그 돈을 감추는 요령을 알고 있었더라고요. 어떤 사람들은 빠져서 자궁 속에서 빠져가지고 막 떨어지는 경우가 있는데 그 언니는 그날 딱 봤을 때 안 떨어지는 거예요. 아, 살렸구나. 안도의 숨을 이제 쉬곤 했었는데 그건 정말 잠시 잠깐이었습니다. 한 보위부에서 한 3일 정도가 지나고 나서 갑자기 새벽 5시에 기상하더니 몽땅 다 손을 머리에 얹으라는 거예요. 이렇게 얹었어요. 어디부터 움직이는 거는 죽인다요. 그러니까 이게 죽인다고 해서 말하면서 총 쏴서 죽이는 게 아니라 진짜 거의 때려서 때려서 진짜 사람 죽일 듯이 때리는데, 이렇게 움직이지도 못하게 손을 얹고 있으면은 움직일 수가 없어요. 그렇게 해가지고, 왜냐면은 이미 자궁 속에다 돈을 치워가지고 깜빵 안에까지 들어가게 되면은 이미 통과가 됐기 때문에 검사를 해서 더 이상 이제 검사를 안 한다 생각하고 너무 아프니까 그걸 빼가지고 주머니에다 놓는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 그러면 그거를 알기 때문에 보위부 놈들이 머리를 딱 머리에다 얹고 못 움직이게 하고 이제 주머니 검사를 그냥 정말 샅샅이 해버리는 거예요. 그렇게 하다가 결국에는 언니가 정말 치열하게 숨겨가지고 왔던 그 300위안을 알몸 검사에서 다 통과되고 뽐뿌에서 다 통과되고 다 통과돼서 들어왔는데 결국은 새벽 5시에 불시검시에 검사에 결국에는 그 300위안을 뺏기고 맙니다.
그렇게 정말 목숨 같았던 300위안, 그 언니한테는 저는 뭐 그 300원 그렇게 목숨 같진 않았지만 그 언니한테는 그 돈이 정말 큰 돈이었었거든요. 왜냐면 집에 가도 먹을 것도 없었을 정도로 형편이 없었으니까 그 돈도 뺏기고 목숨 같았던 그 돈도 뺏기고 저랑 이제 그 언니랑 헤어지게 됩니다. 보위부에서. 왜냐면 저는 해산시의 집이 해산시고 또 보위부 하면은 뭐 거의 뭐 그쪽에는 저희가 아는 사람이 많고 또 친척 오빠도 있다 보니까 그쪽에서는 쉽게 풀려나서 그 언니랑 먼저 풀려나왔고 저는 이제 언니보다 먼저 풀려나서 언니랑 헤어지게 되는데 이후에 엄마한테서 들은 얘기인데 그 언니는 보위부에서 또 풀려나와가지고 딸이랑 같이 엄마를 찾아왔더래요. 우리 엄마를. 그래서 인사도 하고 밥도 사드리고 그리고 이제 며칠 동안 있다가 떠났다라고 하던데 그 언니의 얘기를 저는 대한민국에서 소식을 또 들었습니다. 2006년에 저보다 먼저 대한민국에 왔다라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저는 아직도 그 언니를 만나지를 못했습니다. 이름도 이영숙입니다. 우리 엄마는 지금도 그 언니를 엄청나게 기다리고 있어요. 왜냐하면 정이 있잖아요. 그래도 그 언니를 살리기 위해서 각서까지 쓰고 언니를 보위부에서 빼내왔지. 이후에 또 그 언니가 어머니라고 또 유미 엄마라고 찾아왔을 때 엄마는 또 그래도 뭐 빈손에 안 오고 그 없는 살림에도 뭐라도 챙겨가지고 왔더래요. 그래서 엄마랑 같이 맨날 한 며칠 동안 엄마랑 같이 이제 생활을 하면서 또 이제 중국으로 넘어갔다라는 얘기를 하던데 저보다 우리 엄마가 언니를 더 보고 싶어 합니다. 지금 대한민국 어딘가에서 살고 있을 영숙 언니, 만약에 이 영상을 보고 저를 알아본다 하면은 정말 꼭 연락을 해줬으면 좋겠어요, 언니.